하나님 앞에 준비한 예물 이제 준비하시면서 우리 봉헌기도 김미옥 목사님 나오셔서 봉헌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에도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이렇게 연합으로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축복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이 시간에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저희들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 사랑을 알게 해주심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물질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드리는 손길마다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 앞에 아버지 드릴 것만 있는 인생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준비하지 못한 모든 아버지 분에게도 동일한 축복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또한 아버지 연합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또한 아버지 모두가 하나님 아버지 기관들이 잘 아버지 하나님이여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